컴퓨터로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다가 이 영상을 올려주는 채널을 구독하고 싶은데 구독 신청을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영상 기준으로 오른쪽 아래에 구독을 눌러줍니다. 구독 중으로 바뀌고 구독이 완료됩니다. 구독 중 오른쪽에 종 모양을 누릅니다. 전체를 누릅니다. 왼쪽 아래에 모든 알림을 수신합니다 라고 나오면서 다음에 이 채널에서 영상을 계속 올리는 경우 알림을 받게 됩니다. 구독 중인데 구독을 취소하고 싶은 경우에는 구독 중 글씨 부분을 누릅니다. 구독 취소를 누릅니다. 구독 취소가 완료됩니다.